서해안 77번 국도를 따라 떠난 충남 당진에서의 첫 번째 여행. 꽃게가 제철인 장고항을 시작으로 면천읍성 길을 걸으며 만난 전통을 잘 보존하며 사는 당진 사람들의 이야기. 오늘도 당진에서의 여행은 계속됩니다. 면천면을 떠나 이번엔 순성면으로 이동합니다. 당진에서 가장 높은 아미산이 순성면 초입에 자리하고 있는데요. 자연경관이 수려해서 주민들이 자랑하는 등산 코스랍니다. 아미산 끝자락에 한 건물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폐교였던 공간이 미술관으로 탈바꿈한 곳이랍니다. 바로 이분이 지난 30년간 이곳을 가꾸어 온 박기호 관장입니다.
아, 역시 미술관이어서 외경도 굉장히 멋지네요.
예, 뭐 밖에도 이렇게 수목이 우거졌지만 안에는 또 현대 작품이 많이 전시돼 있거든요. 예, 들어가 보실까요?
아. 아니 선생님, 이 입구부터 들어오는데 작품이 건물 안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개천에서 나무를 베어버리는 것을 계속 모았어요. 몇 년 동안을 말려가지고 이거를 이제 색을 칠해서 이런 이제 깃털을 붙였는데 이제 어떤 뭐라 그럴까, 분홍이라는 색이 굉장히 사람의 마음을 밝게 해주고 그래서 이 깃털도 여러 가지 색이 있는데 제가 분홍색을 선택해서 다뤄줬더니 굉장히 관람객이 오셔가지고 기뻐하시고 또 사진도 많이 찍으셔가지고 아주 유명한 포토존이 됐죠.
버려졌던 나뭇가지들이 이렇게 아름다운 작품으로 새롭게 태어날 수 있다니. 그래서일까요? 요즘 가족 단위의 관람객들이 많이 찾아온답니다.
자연 환경이 일단은 너무 좋고 여기 안에 있는 이제 뭐 작품들이나 색상이나 이런 게 너무 사진도 잘 나오고 그래서.
생각보다 사진에서 본 것보다 더 형형색색이 돋보이고 아늑한 공간에서 이렇게 인테리어가 또 조화로워서 지금 잘 관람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분홍색으로 이루어졌다면 이쪽이 이제 청색으로 이루어진 방이거든요.
깃털을 활용해서 그런지 마치 둥지 속에 들어온 기분인데요.
이 공간은 작가와 자연과의 예술적 교감이 가장 많이 묻어있는 곳이기도 하죠.
여기는 딱 봐도 컬러가 청색이어가지고 시원한 느낌이 드네요.
제가 여기 청색을 왜 생각을 했느냐면 자연적으로 이런 아이비하고 이런 담쟁이 넝쿨이 안으로 굉장히 자연스럽게 들어와서 자연히 그림을 그리고 있었어요. 드로잉을 하고 있어서 아, 나도 이 방에다가 저 넝쿨을 같이 작업을 해보자 그래.
아, 그러면 이게 저는 그림인 줄 알았더니
이게 전부 내려와서 자기네들이 차지하고 있는 그런 넝쿨들이 이 드물잖아요. 이렇게 이런 전시장으로 이런 넝쿨이 두른다는 게.
본의 아니게 콜라보를 이루신 거네요.
예, 그렇죠. 제가 자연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저도 자연 속의 한 일부가 돼서 같이 드로잉을 했습니다.
사람이 만들어낸 아름다운 푸른색과 대자연이 내비치는 꾸밈없는 초록색이 서로 어울려 묘한 감정이 느껴집니다. 폐교 건물 구조를 그대로 살려 각 교실마다 전혀 다른 분위기를 연출해낸 덕분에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높은 천장에 모빌을 가득 달아놓아 어린 시절의 동심을 떠오르게 만드는 작품 앞에 서니 저절로 카메라를 켜게 되는데요. 이 기분을 사진 속에 저장해 봅니다.
예, 아주 다음 씨 사진이 아주 너무 잘 나왔는데 작품 속의 작품인데
아, 정말요? <gasps> 예술이네요, 예술. <laughs> 너무, 와, 누구야?
솜씨가 없어서 근데 예뻐서 너무 잘 나왔어.
모델이네.
<laughs>
원래 박기호 관장은 젊은 시절 유화를 전공했던 화가인데요. 고향인 당진에 미술관을 만들면서 설치 미술의 매력에 빠졌다고 합니다. 좁은 캔버스에 다 표현하기 어려운 다양한 감정들을 다채로운 작품으로 미술관이란 공간에 모두 펼쳐 보이는 거죠.
이렇게 관장님이 운영하시는 아주 멋지고 새로운 미술관도 발견하게 돼서 이곳에서 즐거운 시간 갖고 또 돌아갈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누추한 공간까지 오셔가지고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어디로 가십니까? 네.
또 길 따라 걷다 보면 어디로 어디로 가겠죠?
네, 좋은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순성면에서의 여행을 마치고 이번엔 신평면으로 발걸음을 옮겨봅니다. 점심시간이 되자 서해로 삼거리에 차들이 몰려드는데요. 전국적으로 유명한 음식 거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대부분 식당 간판에는 우렁이라는 세 글자가 쓰여 있네요.
이 동네 우렁이 밥집이 많아요. 혹시 이 동네 우렁각 씨가 살았나요?
아마 그렇게 살았을 수도 있겠죠?
<laughs> 아, 우렁각 씨가 당진 사람인 거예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희 어머님이 한 3, 40년부터 시작을 하셨는데 하나둘 생기다 보니까 이렇게 생겼네요. 손님들도 많이 찾다 보니까 뭐 입소문이 났나 봐요, 전국적으로.
아, 빨리 그냥 우렁이를 만나고 싶은 마음이 <laughs> 간절하게 드는데 사장님 어떡해요?
지금 주방에서 음식 만들고 있으니까 한번 가보시죠.
주방에 오면은 우렁이를 만날 수 있다고 해서 왔는데요.
네.
우렁이는 어디 있나요?
우렁이를 만나려면 그 전에 이게 필요해요.
네.
육수를 끓일 거예요. 이건 국내산 표고버섯하고 우리가 직접 농사지은 대파, 양파 껍데기를 다 준비를 해요. 양파는 먹고. 그거는 사실은 말씀드리면 우리 신랑이 좀 당뇨가 심해요. 그래서 제가 만드는 모든 음식은 당뇨 베이스예요.
시어머니의 비법에 남편의 건강을 챙기는 마음까지 더해져 진한 육수가 만들어집니다. 이제 강된장 만들 준비를 하는데요. 여기에 들어가는 재료도 어마어마합니다. 10여 가지의 채소와 양념을 볶은 후 마지막으로 집에서 만든 된장이 들어갑니다.
와, 이렇게 재료 많이 들어간 강된장 빨리 먹어보고 싶어요.
처음에는 이렇게 다리진 않았어요. 근데 이렇게 다리다 보니까 맛이 훨씬 깊은 맛이 나요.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다리고 있습니다.
보약만 다리는 줄 알았는데 강된장도 다려야 한다니 상당한 정성이 들어갑니다. 이쯤에서 오늘의 주인공인 우렁이가 등장합니다. 당진의 구미 중 하나인 우렁이는요, 넓은 평야로 이루어진 당진에서 쉽게 잡을 수 있었기 때문에 예부터 지역 주민들이 다양한 음식으로 만들어 즐겨 먹었다고 합니다.
우렁이 식사 나왔습니다.
우와, 우렁이 한 상이 나왔네요.
상당히 푸짐해 보이죠?
제가 개근상 말고 상을 많이 안 받아봤는데 오늘 올해 최고의 한 상을 받은 것 같네요. 아, 근데 우렁이가 종류가 많아요, 사장님.
네. 이거는 담백한 쌈장, 이거는 강된장이고요. 우렁 초무침.
아, 종류가 많아요. 그럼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요?
자, 상추에 우렁 쌈장을 보시고 새콤달콤 생채를 올리시고, 이건 해파리예요. 해파리 무침을 올려놓으시고.
이 조합, 과연 어떤 맛일까요?
생채랑 이 해파리랑 이렇게 같이 먹었잖아요.
네네, 세트예요.
근데 우렁도 맛있는데 생채도 상큼하고 이 또 해파리도 또 맛이 되게 새로운 맛인데요. 정말 입이 깔끔하면서 맛있어요.
우렁이에는 칼슘이 상당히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성장기 어린이 또 어르신들, 남녀노소에게 정말 좋은 음식이에요. 적극 추천하고 싶은 음식이에요.
당진 77번 국도 오면 참새가 방앗간을 찾듯이 우렁이 놓치지 않을 거예요.
놓치지 마세요.
<laughs> 아, 진짜 우렁이가 정말 맛있었어요.
꼭 오세요. 다음에 오셔도 요 맛 그대로 정성껏 한상 차려드리겠습니다.
맛있는 우렁쌈밥으로 든든히 배를 채우고 나오니 동네 골목길이 펼쳐졌는데요. 소화도 시킬 겸 한번 걸어볼까요?
아, 당진에 이곳저곳 다니니까 재밌네요. 아, 다음은 어디로 가볼까요? <laughs> 어? 양조장 있는데? 양조장 가볼까요?
정겨운 동네에 양조장이라니 호기심이 생기는데요. 그런데 규모가 꽤 크네요.
안녕하세요.
아유, 어서 오세요.
아, 지나가다가 양조장이라고 돼 있어가지고 들어왔어요.
네, 맞습니다.
아니, 근데 <laughs> 지금 해가 중천에 떴는데 술을 드시면 어떡합니까?
아, 제가 이제 많이 먹는 건 아니고요. 양조장이니까 당연히 막걸리 마셔야죠. 저희가 지금 새로운 막걸리를 개발 중이어서 지금 맛을 테스팅하고 있습니다.
시음하는 모습이 진지해 보이죠? 이분이 양조장의 젊은 대표랍니다.
야, 이렇게 테스트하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서 제가 무슨 생각을 했게요?
아우,
굉장히 부러운 <laughs> 직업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아니, 근데 여기 양조장인데 제가 생각하는 선에서 이 양조장 느낌이 아니에요.
네. 여기는 저희가 최근에 지어진 곳이고요. 원래 저희는 조부님이 1933년에 양조장을 시작해서 지금 한 90년 정도 된 양조장입니다.
아, 90년이나 됐다고요? 아, 안에 좀 둘러볼 수 있을까요?
네, 저희 역사를 한번 보시죠.
1933년 일대인 김순식 대표가 이곳에서 처음 술을 빚기 시작해 지금까지 90년 동안 당진을 대표하는 술을 빚고 있다는데요.
아랫목에다가
그래서 그런지 한눈에 봐도 오랜 세월이 느껴지는 손때 묻은 물건들이 가득합니다.
아, 그게 제사 때 올리는 건가요?
맞아요.
아, 이게 좀 오래돼 보이기도 하고요.
네.
여기 전시된 거 보니까 혹시 이게 전에 실제로 사용됐던 도구들인가요?
저희가 쌀누룩을 만들기 위해서 사용했던 국상자라고 해요. 저희가 고두밥을 여기다 쪄서 놓은 다음에 거기에 이제 곰팡이 균을 이렇게 쭉 뿌리고 나면 거기서 곰팡이 균이 배양이 돼서 걔가 쌀누룩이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 더.
혹시 저기 막걸리가 왜 막걸리인지 아세요?
막걸리가 술 이름이 막걸리 아닌가요?
예.
<laughs>
막 걸러서 만들었다 해서 막걸리인데 바로 이게 막걸리를 걸를 때 쓰던 거름채예요.
건물 한편엔 90년간 이어온 양조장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게 박물관처럼 꾸며놨는데요. 옛날 전통 방식의 도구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한참 설명을 듣다 보니 어떻게 술이 만들어지는지 그 과정이 궁금해졌습니다.
궁금한 게 있는데요. 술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궁금하면 양조 갤러리로 고고!
고고!
할아버지가 사용했던 양조장 건물을 리모델링해서 갤러리를 만들었다는데요. 어린 학생들이 찾아와도 막걸리 만드는 과정을 쉽게 이해하도록 교육하려는 목적입니다.
아주 멋지게 요소요소 꾸며놓으셨네요.
네. 술을 모르는 분들이 여기 와서 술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이해를 하고, 여기 있는 항아리들은 저희 선대 때부터 써왔던 항아리고 지금도 이 항아리를 일부는 쓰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연잎들도 저희가 연잎주를 계승해서 이어가는 술로서 지금도 사용을 하고 있고요.
특이하게도 이곳 양조장은 연잎을 넣어 막걸리를 빚어왔다는데요. 운이 좋게도 그 과정을 직접 볼 수 있었습니다.
기포가 뽀글뽀글뽀글 올라오는 게 막걸리가 이제 나 이제 다 됐어 하는 것 같은데 저으실 때마다 향이 굉장히 진해요.
네. 맞아요. 네, 이맘때쯤 되면은 살짝 과일 향도 나고 이제 누룩 향도 점점 더 진해지면서 이제 거의 걸르기 직전에 완성된 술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발효를 마친 막걸리는 체에 넣어 불순물을 한번 걸러준 뒤 완성됩니다. 과연 어떤 맛일까요?
이 술은 이제 발효가 딱 끝났을 때 지금 바로 걸렀잖아요.
네.
이거 막걸리 원액이에요. 우리가 원주라고 하는데 우리 시중에 막걸리는 보통 한 6도 정도 되는데 얘는 알코올이 한 15도 정도 돼요.
원주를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굉장히 진해요. 일단 굉장히 진하고, 진한데 이 약간 쌉싸름하면서 진한 맛이 뭐죠?
저희가 당진에 1년 미만 된 햅쌀을 쓰기 때문에 쌀 색깔이 굉장히 뽀얗고요. 저희가 연잎으로 같이 발효를 시켜서 부드럽고 은은한 향이 살아 있습니다.
술 빚기뿐만 아니라 이곳을 찾는 관광객들을 위해 다양한 체험도 준비되어 있다는데요. 이왕 온 김에 체험 한번 해볼까요?
저희가 체험 공간에 왔는데 어떤 걸 만들어야 되나요?
저희가 쌀누룩으로, 저희 술 만들 때 만드는 쌀누룩으로 입욕제를 만들 거예요.
아, 입욕제.
네.
먼저 원하는 향기의 분말을 선택해 적당량 넣어줍니다.
막걸리 만들 때 쓰는 쌀누룩을 사용을 할 거예요. 이 쌀누룩은 피부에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아토피 피부에 좋다는 쌀 누룩까지 넣어주면 나만의 입욕제 만들기 완성입니다.
쌀 누룩을 넣은 레몬 입욕제 완성됐습니다. 와, 너무 상큼해요.
네, 향이 좋죠.
오늘의 피로는 나만의 입욕제와 함께 <laughs> 피로를 푸는 걸로.
네, 이제 집에 가져가셔서 탕에다가 뜨겁게 물 받아 놓으시고 거기에 이제 좀 뿌려주세요. 그러면은 냄새가 너무 좋아가지고 마치 해외 온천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 받으실 거예요.
술이 익어가고 시간이 익어가는 당진의 양조장. 할아버지에서 손자까지 90년째 이어오고 있지만 막걸리에 대한 열정과 정성만큼은 여전히 녹슬지 않았습니다.
제가 지나가다가 양조장이라고 해서 들어왔는데 이렇게 세세하게 설명해 주셔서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네, 저희가 이렇게 술도 만들고 체험도 하고 하지만 저희가 여기 주민들하고 같이 지금 막걸리 축제를 준비하고 있어요. 다음 달에 할 예정이니까 꼭 한번 들러주세요.
막걸리 축제요?
네.
꼭 와야겠습니다.
네.
근데 막걸리 축제도 오지만 100년이 곧 되신다고요.
<laughs> 네, 맞습니다.
100년, 200년 쭉 가업을 이어갈 수 있도록 저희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과거의 전통을 허투루 여기지 않고 현대에 접목시켜 더욱 발전시켜 나갈 줄 아는 당진 사람들. 그렇게 가까운 그들의 터전을 걸으며 나른했던 삶의 활력을 되찾았습니다.
Love, love, 봄날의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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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스하게 안아주면 내 하루엔 꽃이 필 거야. 무심히 지나친 평범한 일상도 내 곁에 너만 있다면 따뜻한 설렘이 가득한 여행이 될 거야. 아,